이 부분은 원어민들도요, 자기가 그런다라고 인식을 못하는 경우가 꽤 있어요. 얘기를 해주면 자기들도 화들짝 놀라면서 생각해보니까 그런 것 같아. Although, though, even though. 자, 이 영상에서는 이 세 가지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각각에 쓰였을 때 어떤 의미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의미 차이가 있다면 뭐 어느 정도 있는지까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although와 though인데요. 이 두 가지는 둘 다 conjunctions, 접속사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은 뭐 although나 though의 예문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것 중에 가장 진부한 게 뭐 이런 거예요. 뭐 시험이 어려웠으나 나는 시험을 잘 본 것 같아. 정말 누가 봐도 사전에 써 있는 예문 같지 않습니까? 사전에 써 있다는 거는 그만큼 공신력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쓰려고요. 비록 시험이 어려웠지만, 그럼 이제 영어로는 although the exam was difficult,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내 생각에 I think 나는 잘했다, 그러면은 뭐 I did well 이라고 하셔서 although the exam was difficult, I think I did well. Although 뭐뭐뭐 하고 뭐뭐뭐, 이런 경우에는 이제 although가 붙어있는 이 절과 그 다음에 그렇지 않은 이 절, 이 두 가지가 대조를 이루죠. Contrast, 대조를 이루는 게 핵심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 문장은요, although가 붙어있는 이 절을 뒤쪽으로 보낼 수도 있습니다. I think I did well, although the exam was difficult. I think I did well, although the exam was difficult. 사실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although the exam was difficult, I think I did well 와 I think I did well, although the exam was difficult, 이 두 문장의 뜻에 뭐 실질적인 차이는 없습니다. 그러나 영어라는 언어는 일단은 뭐 더 중요한 말이 항상 앞에 나와요. 그래서 이제 아까 첫 번째 문장 Although the exam was difficult, I think I did well 같은 경우는 화자가 뭐 의도했든 의도하지 않았든 어느 정도는 the exam was difficult라는 거를 좀 더 먼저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거기다가 어느 정도는 조금 더 강조를 조금 해서 얘기를 한 그런 케이스가 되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이었던 I think I did well, although the exam was difficult, 이 문장도 마찬가지로 화자가 의도하셨든 하지 않으셨든 어쨌든 I think I did well 이라는 말을 먼저 하신 거예요. 그래서 거기가 조금 더 강조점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Wow.
자, 그리고 이제 although 그 다음에 though를 이렇게 접속사로 썼을 때를 비교를 굳이 하자면 의견의 차이는 조금 있겠습니다만 사실 though가 although보다는 조금 더 informal, 그러니까 보다 덜 격식 있는 표현으로 간주됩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썼던 그 although가 들어간 문장에 though로 그냥 바꿔줘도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Though the exam was difficult, I think I did well. I think I did well, though the exam was difficult.
자, 지금 제가 이렇게 드렸던 요 예문들에서는 이 although와 though는 격식과 비격식 정도의 차이밖에 없다. 이게 일반적인 정론이고요. 한 가지 이제 특징이 있다면은 although는 갖지 못한 그런 기능을 though가 가지고 있죠. though는 지금처럼 이렇게 접속사로 쓰는 것 말고도 문장 맨 끝에다가 집어넣어서 부사로 쓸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말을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The exam was difficult 하고 마침표를 빵 찍고요. 그 다음에 바로 뒷문장에다가 I think I did well though. 내가 잘 보긴 한 것 같지만. 우리말도 왜 뭐뭐 하지만이란 말이 맨 끝으로 가는 경우가 이렇게 있죠. 예, 그거랑 똑같은 역할을 이 though가 문장 끝으로 가서 수행한다고 보시면 돼요. 아까 전에 저희가 이제 although, though를 그냥 접속사로 썼을 때 그렇게 쓴 것과 지금 이렇게 though를 맨 문장 끝으로 보내서 뭐뭐지만으로 문장을 끝낸 거, 이거 같이 전체 내용의 줄기를 뭐 이렇게 완전히 변화시키진 않습니다. 어쨌든 상반되는 건 맞아요. 근데 이제 애초부터 작정하고 이렇게 딱 대조를 한다기보다는 미리 무슨 말을 한 다음에 그 뒤에다가 그 앞에 나왔던 말과는 조금 대조되거나 상반되는 거를 약간 덧붙이는 그런 표현 기법에 가깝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문장 끝에 though는 글 쓸 때보다는 그냥 말을 할 때 훨씬 더 많이 씁니다. 자, 근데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사실 언어의 어떤 여러 가지 법칙들 있죠. 이런 거는 처음부터 누가 갑자기 야, 이걸 이렇게 써 이렇게 만든 게 아니라 그냥 사람들이 쓰다가 편한 방향으로 그냥 굳어진 것들이에요. 언어를 초월해서 모든 언어의 어법은 다 그렇게 사람들이 그냥 자주 썼던 형태로 굳어지는 겁니다. 그럼 이걸 가만히 생각해보면 이런 거죠. 우리가 이제 정말 생각을 하고 진지하게 두 개를 대조하려고 얘기를 할 때는, 즉 여기서는 이제 글을 쓸 때 이런 경우는 미리 내용을 생각을 해요. 그래서 두 개를 대조를 딱 시킬 수가 있으니까 처음부터 although, though 이렇게 문장이 시작을 하고 나는 뒤에 할 말까지 이미 결정을 해 놓은 거죠. 그래서 아까 전처럼 although the exam was difficult, 이 순간 나는 이미 뒤에 말할 내용을 이미 생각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I think I did well 이라고 그냥 뒤에다가 붙여서 문장을 하나로 완성을 한 거죠. 근데 though가 문장 맨 끝으로 가는 경우는 주로 말에서 많이 쓰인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경우냐면은 화자가 약간 이런 경우예요. 앞에 내가 무슨 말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The exam was difficult. 시험이 되게 어려웠어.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그렇게 망하진 않은 것 같아요. 나는 잘 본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거기서 이미 말은 끝났죠. 예, 그러면 이제 거기서 내가 추가로 정보를 덧붙여야 되는데 I think I did well 이라고까지만 얘기하면은 약간 이상하지 않아요? 시험이 되게 어려웠어. 나는 잘 본 것 같아.
난 싸가지가 없은 게.
약간 재수없기도 하고 뭐 하는 짓이야 싶기도 하죠. 그러다 보니까 맨 끝에다가 만이라는 말을 갖다 붙여요. 그래서 though라는 말로 끝내줍니다. 조금 전처럼 이렇게 화자가 발화하는 게 되게 효율이 높기 때문에 이 발화 방식이 구어체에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굳어져 왔다라고 봐야겠죠. 그래서 though는 맨 끝에 이렇게 부사로 쓸 수도 있다라는 어법을 나중에 만든 거고 원래 화자들은 이게 말하기가 편했던 거예요.
자, 그러면은 even though는 과연 뭘까요? 자, even 이것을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뜻은 역시 사전의 제일 번 심지어입니다. 심지어라는 말은 사실은 강조하는 부사죠. 그래서 진짜로 그렇게 실제 강조하는 역할을 수행해서 though라는 말 앞에 even 이거를 붙여서 더 강한 대조를 나타내요. 자, 참고로 이 even though 같은 경우는 아까 문장 끝에 그 though처럼 문장 끝으로 갈 수는 없습니다. 이때는 접속사예요. 그리고 although 앞에 even이 붙을 수도 없습니다. Although는 원래 어원으로 보자면 all이랑 though가 그냥 합친 거거든요. 거기다가 또 even을 갖다 붙일 수는 없어요. 자, 어쨌든 이 even though는 좀 더 강한 대조, 조금 더 심한 대조, 조금 더 극적인 대조, 이거를 나타내는 진짜 좀 더 강조된 그런 접속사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까 전에 들었던 예문들보다는 조금 예문을 변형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더 이 어감이 딱 삽니다. 야, 심지어 그 시험이 쉬웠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Even though the exam was easy, 나는 망했어. I failed. I failed. 자, 생각해보세요. 굉장히 좀 drastic하죠. 굉장히 극적으로 아주 심한 대조죠. 아니, 시험이 쉬웠는데 망했잖아요. 아니, 사람이 어떻게 시험이 쉬웠는데 망해요. 제가 화를 내는 게 아니고 그냥 예문이 그렇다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강한 대조를 나타낼 때 바로 even though가 들어가주면 훨씬 좋습니다. Even though the exam was easy, I failed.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결과가 나왔을 때 바로 even though 이걸로 좀 더 강조를 해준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여기서 저희가 하나만 좀 더 추가해서 볼 텐데 in spite of와 despite란 그런 표현입니다. 사실은 in spite of, despite 같은 표현들은 전치사라고 해서요. 아까 나왔던 although, though, even though랑 비슷한 뜻으로 쓰는 건 맞는데 쓰임새 자체는 좀 달라요. In spite of, despite 이 두 단어 전부 다 그냥 전치사기 때문에 바로 뒤에는 절이 오는 게 아니라 그냥 명사가 옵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비록 그가 열심히 했지만 although he worked hard, 그는 시험을 망했다. He failed the exam. Though he worked hard, he failed the exam. 근데 여기다가 although나 though 말고 in spite of, despite 이 말을 쓰고 싶다면 방금 전에 얘기했던 he worked hard라고 절로 쓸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하나의 명사로 요 뒤에다 갖다 붙여야 되는데, 방금 전에 나왔던 내용을 크게 변화시키지 않으면서 거의 똑같은 의미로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은 아마 이거인 것 같아요. In spite of his hard work, 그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in spite of his hard work, 그는 시험을 망했다. He failed the exam. 자, 그리고 despite his hard work, he failed the exam. 자, 지금까지 기본적인 사항들을 봤는데 여기서 예시를 조금 더 들어서 아주 어감 차이까지 확실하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even though는 although, though보다 훨씬 더 강하게 대조를 시킨다고 그랬죠. 자, 그래서 이 문장을 한번 들어보세요. Even though I agreed with it, it wasn't entirely my decision. 내가 비록 거기에 찬성을 했으나 그것은 온전히 내 결정은 아니었다. 자, 그런데 사실은 여기는요, even though를 굳이 쓰지 않고 그냥 although 이거를 써도 전체 내용 전달에 크게 무리가 없어요. 그래서 좀 더 맛깔나는 영어 문장을 만들어 보면은 even though는 이런 경우가 좋습니다. Even though I did not agree with it at all. 심지어 내가 거기에 전혀 찬성하지도 않았지만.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혀 내가 찬성을 한 적이 한 번도 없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게 내 의견일 리가 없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뒷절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People thought, 사람들은 생각했다. It was entirely my decision. 그게 온전히 내 결정이었다고. 생각해보니까 앞에 나왔던 내용과 뒤에 나왔던 내용이 너무 정반대죠. Even though I did not agree with it at all, 나는 전혀 동의한 적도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people thought it was entirely my decision. 훨씬 더 이렇게 문장을 사용할 때 더 맛깔나게 쓰는 게 바로 even though라고 보시면 돼요. Although, though의 아주 강조된 그런 버전이죠. 또 하나의 예시는 이런 게 있겠네요. 자, 어떤 친구가 그 일에 늦었는데 커피는 또 마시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커피숍에 들러서 왔다. 이런 얘기를 우리가 한다라고 칩시다. 자, 그러면은 even though he was late, 그가 비록 늦었음에도 불구하고 he stopped by the cafe for his coffee. 그는 카페에 들러서 자신의 커피를 샀다. 그는 자신의 커피를 사기 위해 카페에 들렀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even though가 아니라 그냥 although나 though를 써도 크게 내용 전달에 지장이 없어요. 그냥 걔가 늦었지만 커피를 위해서 카페에 들렀다. 이렇게만 얘기를 해도 이 문장 자체 전달은 크게 달라지지가 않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강조를 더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아주 앞에 나왔던 내용과 뒤에 나왔던 내용이 우리 예상 범위를 많이 넘어갈 때, 그래서 여기는 강조되는 말이 들어가면 훨씬 좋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even though he was apparently, even though he was obviously late, 그가 정말 분명히 아주 명백하게 늦었음에도 불구하고 he stopped by the cafe for his coffee. 걔는 카페에 들러서 지 커피를 사더라고. 이런 식으로 앞에 있는 말로 보아 절대로 이게 나오면 안 되는데 나오는 경우죠. 이렇게 좀 심하게 이렇게 스윙이 있을 때 우리가 even though를 써주면 훨씬 더 문장의 맛이 살아요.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그가 열심히 공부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시험을 뭐 망했다. 그러면은 뭐 even though he worked hard, he failed the exam. 이게 전혀 틀린 건 아니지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even though를 그냥 although라고 해도 문장 전달에 크게 달라짐이 없습니다. 비록 although he worked hard, 열심히 공부했지만 he failed the exam. 그는 시험은 망했다. 근데 이제 even though를 넣을 것 같으면 앞에 나온 내용으로 말미암아 봤을 때 뒤에 있는 내용이 예상이 안 가는 정도의 큰 반전이 있는 거죠. 자, 그래서 even though he did not work hard at all. 야, 심지어 걔가 진짜 did not work hard. 공부를 하질 않았어. At all. 전혀. 하고 뒷절에 뭐가 나오냐면요. He aced the exam. 걔는 시험을 만점을 받았어. 자, 이렇게 되면 어때요? 앞에 나온 내용으로 봐서 이 뒤에 게 나올 리가 없잖아요. 근데 나온 거죠. 이렇게 강한 예상치 못함을 나타낼 때 이때 쓰는 게 although나 though 대신에 even though를 쓰는 진짜 이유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이 though, 문장 끝에 though 붙는 경우 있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although나 though 같은 경우를 문장 앞에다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이미 화자가 끝까지 발화할 내용을 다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거는 이제 글에 쓰는 경우도 많고 말에 쓰더라도 그 앞과 뒤의 내용이 아주 심하게 무슨 반전이 있거나 이런 건 아니에요. 앞에 나온 내용으로 말미암아 뒤에 나오는 내용이 어느 정도는 예상 가능한 범주 안에 들어갑니다. 이제 문장 끝에 though 이게 끝나는 경우는 보통 앞에 뭔 얘기를 하고요. 그다음에 그 말이 끝나고 생각해 보니까 어 그렇긴 한데 그냥 뭐뭐 하긴 했어. 비록 내가 뭐뭐 하긴 했지만 어쨌든 앞에였어. 이런 식으로 말을 덧붙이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래서 약간 이런 어감이 있어요. 앞에 나온 내용으로 봤을 때는 이렇지 않을 것 같은데 자세히 들어보니까 이랬다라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처음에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거는 온전히 내 결정은 아니었어. It wasn't entirely my decision. 그건 온전히 내 결정은 아니었어. 그러면은 우리가 이 내용까지만 들었을 때는 이 사람이 아, 거기에 동의를 안 했구나라고 생각하는 게 일반적이죠. 근데 이 사람이 말을 이렇게 뒤에다가 이어버리는 거예요. I partially agreed with it though. 내가 부분적으로는 거기에 동의를 했지 though 만. 자, 그러면은 우리는 사실 처음에 들었을 때 온전히 자기의 결정은 아니었다라는 말만 들었을 때는 이 사람이 거기에 동의했을 거란 생각까지는 못합니다. 근데 이 사람이 I partially agreed with it though. 내가 부분적으로는 동의했지만 이라고 해서 약간의 반전을 뒤에다가 이렇게 추가해 주는 거예요. 바로 이러한 발화에 쓰이는 게 문장 맨 끝에 though가 붙는 이런 어감을 가장 잘 살릴 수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또 하나 볼까요? 아까 이제 그 늦었는데 커피 사는 친구 있죠? 그 사람 얘기를 해보면은 He even stopped by the cafe for his coffee. 야, 걔는 심지어 자기 커피 사려고 카페 들르기까지 하더라고. 여기까지 들으면 그는 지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철면피처럼 직장에 늦든 말든 어쨌든 카페까지 들르더라고. 이 얘기로 갈 줄 알았는데 그 뒤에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He didn't stay for long though. 그렇게 오래 머물지는 않았지만. 그러니까 한마디로 앞에 나왔던 내용으로 말미암아서는 굉장히 내가 비난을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듣고 나니까 그렇게 비난할 건 아니었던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앞에 나왔던 말에 조금의 변화가 있는 부가 정보를 뒤에다가 갖다 붙이는 이 어감으로 쓸 때 이 though가 정말 잘 어울린다고 보시면 돼요. He even stopped by the cafe for his coffee. He didn't stay for long though. 자, 마지막으로 이런 예문 어떤가요? The exam was extremely difficult. 그 시험은 극도로 어려웠어. 여기까지 들으면 모두가 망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뒤에 이런 말이 붙는 거예요. He still passed it though. 걔가 여전히 통과는 했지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한마디로 the exam was extremely difficult. 여기까지 들었을 때는 그는 절대 통과를 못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다 들어보니까 he still passed it though. 듣고 보니까 그렇게 극도로 어렵단 말이 꼭 걔가 통과를 못했다는 얘기는 아니었어요. 걔는 여전히 통과를 했지만. 그래서 앞에 나왔던 내용에서 조금 변화가 있는 식으로 뒤에다가 부가 정보를 덧붙이는 이러한 어감으로 쓸 때 이 문장 끝 though는 정말 큰 힘을 발휘를 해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하나하나 정말 다 예시를 한번 들어봤고요. 각각의 정말 있을 수도 있는 그런 어감 차이, 혹시 있으면 어떤 게 있는지까지 상세하게 알아봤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though, although 그리고 even though는 셋 다 접속사로서 뒤에 절이 오고요. Although와 though의 차이점은 여기에서는 though가 좀 더 informal하다 정도밖에 없고 even though는 although나 though에 비해서 훨씬 더 강조된 그런 표현이다. 그리고 though는 문장 끝으로 가서 부사로 쓸 수도 있다. 그리고 이때는 앞서 보셨던 것처럼 접속사로 썼을 때랑 뜻이 거의 비슷한 경우도 있지만 조금 더 다른 뉘앙스를 전달하는 그런 역할도 가끔은 할 수가 있다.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접속사로 쓰지 않고 그냥 어떠한 명사나 명사 덩어리를 가지고 뒤에다가 딱 붙이는 경우 in spite of나 despite 같은 전치사를 쓸 수 있다 정도까지가 오늘 저희가 봤던 내용입니다. 자, 정말 중요한 건요. 조금 전까지 들어드린 그런 예문들 있잖아요. 이거를 여러분께서 본인의 것으로 만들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혹시 내가 한번 해보고 싶은 그런 말이 있다 그러면 정말 편하게 영어로 쓰셔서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읽어보고요. 뭐 굉장히 참 잘하셨어요. 거의 다 잘하시지만 이거는 조금 이렇게 바꾸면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 라고 제가 피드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